안녕하세요. 집밥톡톡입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솎은 어린 청경채로 아삭하고 부드러운 나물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텃밭의 청경채가 숨쉬기 힘들어 보여 넉넉하게 솎아줬어요. 먼저 다듬어줍니다. 청경채는 지용성 비타민이 많아 기름에 많이 볶아 먹지만 어린 잎은 살짝만 쪄서 무쳐도 정말 맛있답니다. 어린 잎이라도 흙이 껴있을 수 있어 세 번에서 네 번 꼼꼼히 씻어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찜기에 넣고 삼십 초간 찐 뒤 한번 뒤집어 삼십 초 더 쪄줍니다. 찐 청경채는 펼쳐서 재빨리 식혀주세요. 이제 부재료 준비해 볼게요. 대파 흰 부분 이분의 일 대는 송송 썰고 홍고추 한 개는 반갈라씨를 털어낸 뒤 어슷하게 채 썰어줍니다. 식힌 청경채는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하고 볼에 청경채, 고추채, 대파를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멸치액젓 삼분의 일 큰술, 맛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참기름 일 큰술, 깨소금 일 큰술 넣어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청경채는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비타민, 무기질 덕분에 입맛 없을 때 부담 없이 즐기기 좋아요. 텃밭에서 솎아낸 채소로 만든 무침이라 더 건강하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한 접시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